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今、雨が降っています。でも、雨に負けないで勉強頑張りましょう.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비에 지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봐요. 음. 오늘은 질기다, 혀끝을 데다, 미지근하다, 가장 가까운, 칼이 잘 들지 않다, 덜 구워짐 이 표현을 나갈 겁니다. 질깁니다. 噛み切れないです。噛む 물다와 切る의 동사가 어, 복합적으로 표, 어, 복합된 음, 표현입니다. 그래서 물다, 씹다, 씹는 것이 잘리지 않다. 그래서 질기다라고 표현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噛み切れないです。噛み切れないです。噛み切れないです。 같이 한번 해볼까요? 噛み切れないです。もう一回噛み切れないです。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最後噛み切れないです。 혀끝을 대었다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똑같습니다. やけどする,やけどした. 음, 舌の先をやけどした.舌の先をやけどした.舌の先をやけどした. 같이 한번 해볼까요? 舌の先をやけどした.もう一度 한 번만 더. 舌の先をやけどした. 한 번만 마지막으로 더 해볼게요. 舌の先をやけどした. 미지근하다. 뭘까요? 음, 生ぬるいです.生ぬるいです.生ぬるいです. 같이 한번 해볼까요? 生ぬるいです.もう一回 한 번만 더. 生ぬるいです. 最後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生ぬるいです. 가장 가까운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食堂はどこですか?スーパーはどこですか? 슈퍼, デパートはどこですか? 백화점, 駅, 역은 어, どこですか? 음, 누구누구のうち家はどこですか? 어, 앞에는 모든 것 붙여도 됩니다. 店はどこですか? 가게는 어디입니까? 가장 가까운 最寄りの라고 합니다. の는 명사 명사 접속이 돼서 の를 같이 끼어 어, 아, 사이에 어, 접속을 시켜준 거고요. 그래서 最寄りの 음, 食堂はどこですか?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 같이 한번 해볼까요? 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もう一回 한 번만 더. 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 마지막 한 번만 더요. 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
음, 잘 늘지 않습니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このナイフは 음, 切れ味が悪いんです라고 합니다. 切れ味, 味라는 표현은 맛이지만 잘 드는 느낌, 감이 안 좋다라고도 쓰입니다. 그래서 切れ味, 칼이 드는 정도 이렇게 씁니다. 切れ味が悪いんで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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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한번 해볼까요? 切れ味が悪いんです. 뭘까요? 한 번만 더. 切れ味が悪いんです. 最後 한 번만 더 할게요. 切れ味が悪いんです. 덜 구워지다. 덜 구워지다. 앞에서 영상에서 한번 했어요. 근데 하나 더 표현을 더 가져왔습니다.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이렇게 씁니다. 같이 할게요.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같이 한번 해볼게요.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뭘까요? 한 번만 더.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最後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반복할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질깁니다. 紙切れないんです. 紙切れないんです. 紙切れないんです.舌の先をやけどした。舌の先をやけどした。舌の先をやけどした。生ぬるいです。生ぬるいです。生ぬるいです。生ぬるいです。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最寄りの食堂はどこですか？このナイフは切れ味が悪いんです。このナイフは切れ味が悪いんです。このナイフは切れ味が悪いんです。 여러분도 같이 좀 따라 하세요. 속으로. 아니, 입을 소리를 내서 한번 하세요. 같이. 음. 生焼けです.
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같이 하세요. 生焼けです。焼きが足りないんです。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오사라이. 마지막 다른 것은 다 잊으셔도 돼요. 앞뒤 표현은 요거는 가지고 가세요. 한번 해보세요. 질기다, 혀끝을 데다, 미지근하다, 가장 가까운 곳, 칼이 들지 않다, 덜 구워짐. 음, 다 생각나시나요? 噛み切れない、下の先をやけどする、生ぬるい、 음, 最寄り、切れ味が悪い、生焼け、 음, 焼きが足りない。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